Whispers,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에서 겉모습만 보고 무심코 고르신 그 배추 한 포기가 pause, 조용히 우리 가족의 1년 농사인 김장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과 수많은 식품 전문가들이 경고한 바에 따르면 평생 김장을 해오신 70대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겉모습이 번지르르한 것에 속아 김장에 부적합한 저장용 배추를 잘못 골라 뼈아픈 낭패를 겪고 계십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비싼 돈과 며칠 밤낮의 정성을 들인 김치가 마치 뻣뻣한 플라스틱이나 질긴 고무 타이어처럼 변해버려 결국은 아까운 재료들과 함께 쓰레기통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돋보기 없이도 단 3초 만에 진짜 김장 배추를 구별하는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김장만큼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들이 1년 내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김치를 만들기 위해 주변 분들에게도 이 중요한 정보를 공유해 주시고 구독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공유가 우리 가족의 1년 밥상을 지키고 이웃의 김장을 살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 사례를 통해 우리가 왜 배추를 그토록 깐깐하게 골라야만 하는지 그 생생하고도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임상 경험과 식생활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부산에 거주하시는 72세 김철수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김 어르신은 평생을 공직에 몸담으셨다가 정년퇴직하신 후 제2의 인생으로 요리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워낙 꼼꼼하고 정직한 성품 덕분에 김 어르신이 담그는 김치는 동네 경로당과 이웃들 사이에서도 웬만한 종갓집 김치보다 맛있다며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매년 김장철이면 자녀들은 물론이고 친척들까지 김 어르신의 김치를 한 통이라도 더 얻어가려고 줄을 설 정도였지요. 김 어르신에게 김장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1년 동안 가족들에게 내 사랑을 전하는 자부심이자 은퇴 후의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작년 11월 초 김장철을 코앞에 둔 어느 날 김 어르신은 여느 때처럼 최고의 재료를 구하기 위해 새벽 4시에 일어나 부전시장을 찾으셨습니다. 찬바람이 싸늘하게 옷깃을 파고드는 새벽 공기를 가르며 시장에 도착하니 산지에서 갓 들어온 배추를 가득 실은 트럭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시장은 벌써부터 김장 준비를 하러 나온 부지런한 사람들로 북적였고 여기저기서 흥정하는 소리가 활기차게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마침 김 어르신이 평소 10년 넘게 거래하던 단골 채소 가게가 그날따라 개인 사정으로 문을 닫아 우연히 그 옆에 있는 다른 낯선 트럭으로 발길을 돌리셨습니다. 그 트럭 앞에는 강원도 고랭지 직송 프리미엄 배추라는 아주 화려한 팻말이 붙어 있었고 트럭 위에 쌓인 배추들은 하나같이 크고 실해 보였습니다. 겉입 하나 상한 곳 없이 매끈하고 윤기가 흐르는 것이 마치 모형처럼 완벽해 보였습니다.
김 어르신이 배추 한 포기를 들어보니 묵직한 무게감이 손끝에 전해지는 것이 아주 속이 꽉 차 보였습니다. 트럭 주인은 김 어르신의 눈치를 살피더니 재빨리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안목이 대단하십니다. 이거 오늘 새벽에 강원도에서 막 싣고 올라온 최고급 물건입니다. 워낙 물건이 좋아서 금방 다 팔리니까 얼른 가져가세요. 다른 집 배추랑은 아삭함의 차원이 다릅니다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한 포기에 6,000원이라는 평소 시세보다 1,000원이나 더 비싼 가격이었지만 가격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1년 동안 우리 손주들에게 최고의 김치를 먹이고 싶은 욕심에 덜컥 50포기를 계약하셨습니다. 배추값만 무려 30만 원이 넘는 큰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어르신은 트럭에 실려 집으로 배달되는 배추를 보며 올겨울에도 맛있게 익은 김치를 먹으며 할아버지 최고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켰을 손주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그저 흐뭇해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김 어르신은 비장한 각오로 김장 준비를 시작하셨습니다. 마당 수도가에 큰 대야를 여러 개 펼쳐놓고 수십 년간 해오던 방식 그대로 정확한 비율로 소금물을 만드셨습니다. 간수를 3년 동안 뺀 최고급 천일염을 아낌없이 녹인 물에 배추를 반으로 갈라 담그고 줄기 부분에는 굵은 소금을 한 줌씩 더 뿌려주는 정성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보통 좋은 김장 배추는 이렇게 소금물에 담가두면 서너 시간만 지나도 숨이 죽기 시작합니다. 뻣뻣하던 줄기가 부드럽게 휘어지고 잎사귀는 야들야들해지면서 간이 배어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김 어르신은 배추를 절여두고 양념에 들어갈 쪽파와 갓을 다듬고 멸치 육수를 우리며 느긋하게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흐를수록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와서 배추를 뒤집으려고 보니 배추가 아침에 넣었을 때와 똑같이 꼿꼿하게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허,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소금이 잘 안 녹았나 싶어 김 어르신은 소금물을 더 진하게 타서 붓고 마당에 있던 무거운 돌덩이들을 가져와 배추 위를 꾹꾹 눌러 놓으셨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배추를 이리저리 뒤집어 보았지만 배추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뻣뻣하게 저항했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해가 지고 어둑어둑해졌는데도 배추는 여전히 밭에서 금방 뽑아온 것처럼 싱싱하게, 아니 지독하게 뻣뻣했습니다. 손으로 가장 두꺼운 줄기를 잡아 꺾어보려 하니 부드럽게 휘어지는 게 아니라 뚝 하고 부러지기만 할 뿐 절여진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잎사귀를 만져봐도 미끌미끌하기만 할 뿐 소금기가 전혀 스며들지 않았습니다. 김 어르신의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내가 40년 동안 김장을 해왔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다. 혹시 소금이 잘못된 건가? 아니면 내가 물 비율을 잘못 맞췄나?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결국 김 어르신은 뜬 눈으로 밤을 새우셨습니다. 한 시간마다 마당에 나가 배추 상태를 확인했지만 새벽에 일어나 다시 확인해 봐도 배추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마치 플라스틱으로 만든 모형 배추를 물에 담가 놓은 것처럼 소금물만 겉돌고 있었습니다.
이미 양념은 다 만들어 놓았고 자녀들은 주말에 김치를 가지러 온다고 연락이 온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김 어르신은 덜 절여진 배추에 억지로 양념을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숨이 죽지 않은 배추 잎 사이로 양념이 들어갈 리 만무했습니다. 양념은 배추 겉면에서 미끄러지듯 주르륵 흘러내렸고 잎사귀는 서로 붕 떠서 겉돌았습니다. 배추가 너무 뻣뻣해서 김치통에 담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억지로 꾹꾹 눌러 담느라 김 어르신의 손목과 허리에는 무리가 갔지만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더 타들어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김치를 통에 담아 며칠을 익혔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일주일 뒤 김치를 가지러 온 며느리와 손자가 김치를 맛보았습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푹 익은 김치 냄새가 아니라 풋내가 확 올라왔습니다. 며느리는 난처한 표정으로 김치 한 조각을 입에 넣더니 한참을 씹지 못하고 우물거렸습니다. 아버님, 김치가 좀 너무 질긴 것 같아요. 그리고 양념 맛이 안 나고 맹물 맛이 나는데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솔직한 초등학생 손자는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고무 씹는 것 같아서 도저히 못 먹겠어요. 맛없어라며 입에 넣었던 김치를 휴지에 뱉어냈습니다. 김 어르신이 직접 드셔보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배추 잎은 질겨서 씹히지 않았고 속에서는 풋내 섞인 맹물만 찍찍 나왔습니다. 아삭하고 시원하며 톡 쏘는 그 감칠맛은 온데간데 없고 쓴맛만 남았습니다. 평생을 자부해온 김장 실력이었는데 손주 앞에서 이런 망신을 당하다니 김 어르신의 얼굴은 붉어졌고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 것 같으세요? 김 어르신은 결국 그 많은 김치를 동네 경로당에 나눠주지도 못하고 며칠을 끙끙 앓으며 고민하시다가 전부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만 했습니다. 무거운 김치통을 들고 음식물 쓰레기장까지 오가며 김 어르신은 몇 번이나 한숨을 쉬셨습니다. 재료비 수십만 원을 날린 것은 둘째치고 이제 나도 늙어서 감을 잃었구나. 가족들에게 맛있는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해주는구나 하는 자괴감에 김 어르신은 한동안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고 우울증 증세까지 보이셨습니다. 밤에 잠도 못 주무시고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을까 하며 자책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기막힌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도대체 김 어르신이 무엇을 잘못하신 걸까요? 소금을 너무 적게 넣으신 걸까요? 아니면 절이는 시간이 부족했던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날씨가 너무 추웠던 걸까요? 아닙니다. 김 어르신의 손맛은 변하지 않았고 소금의 양도 완벽했습니다. 범인은 바로 김 어르신이 겉모습만 보고 비싸게 주고 산 그 배추 자체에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이 사신 배추는 바로 김치를 담가서는 안 되는 저장용 품종이었던 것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도 재작년에 배추가 너무 안 절여져서 고생했는데 그게 내 탓이 아니었나 하고 무릎을 치시는 분 계신가요?
억울했던 기억이 떠오르시거나 주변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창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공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배추 고르는 게 제일 어렵더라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그 비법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왜 똑같이 생긴 배추인데 어떤 것은 하룻밤 만에 부들부들하게 절여지고 어떤 것은 며칠을 둬도 뻣뻣한 플라스틱처럼 버티는 걸까요? 이 미스터리한 현상의 뒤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놀라운 식물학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배추의 세포 구조가 결정하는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배추가 입고 있는 옷의 두께, 즉 식물학적으로 말하는 세포벽과 큐티클층의 차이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조금 더 자세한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장마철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얇고 부드러운 순면 티셔츠를 입고 빗속을 걸어간다고 칩시다. 빗방울이 옷에 닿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옷 속으로 물이 새우며들어 축축하게 젖을 것입니다. 김장용 배추가 바로 이 순면 티셔츠와 같습니다. 조직이 연하고 잎사귀 표면의 숨구멍이 적당히 열려 있어서 소금물이 닿자마자 마치 마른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쑥쑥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소금물에 담가두면 불과 서너 시간 만에 배추가 부드럽게 고개를 숙이며 "나 다 절여졌소" 하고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반면에 김철수 어르신께서 비싼 돈을 주고 사셨던 그 저장용 배추는 두꺼운 방수 등산복이나 비닐 우비를 입은 것과 같습니다. 이 배추들은 밭에서 수확된 뒤 창고에 오랫동안 쌓여 있거나 트럭에 실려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녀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추 스스로가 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수분을 뺏기지 않으려고 이 표면을 아주 두껍고 단단한 왁스층으로 코팅해버리는 것입니다. 현미경으로 이 배추의 표면을 들여다보면 세포와 세포 사이가 마치 시멘트를 꼼꼼하게 바른 벽돌담처럼 꽉 막혀 있고 겉면은 반질반질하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아무리 비싼 명품 천일염을 들이부어도 소금물 분자가 배추 속으로 침투하지 못하고 겉에서 튕겨나갈 뿐입니다. 결국 겉힘만 소금기에 절어 짜고 속살은 생배추 그대로인 맹탕이 됩니다. 이것을 억지로 씹으면 마치 질긴 고무줄이나 플라스틱을 씹는 것처럼 턱이 아프고 맛이 겉돌게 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것이 단순한 맛의 차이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배추가 잘 절여지지 않으면 우리 주부님들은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아이고, 소금이 부족한가 보네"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소금을 더 듬뿍 치게 됩니다. 결국 완성된 김치는 나트륨 함량이 폭발적으로 높아진 소금 덩어리가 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신장 질환 약을 드시고 계신 우리 어르신들에게 이런 김치는 약이 아니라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콩팥과 혈관에 치명적인 부담을 주는 짠 김치, 우리가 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은 저 혼자만의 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류의 건강을 연구해온 모든 현자가 동의한 불변의 진리입니다. 제가 세 가지 증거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400년 전 조선의 의성 허준 선생은 동의보감에 이렇게 적어두셨습니다. 식약동원이라 하여 음식과 약은 그 뿌리가 같으니 제철에 난 좋은 식재료를 바르게 먹으면 그것이 곧 천하의 명약이 되고 성질에 맞지 않는 것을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고 말입니다. 배추 하나를 고르는 일이 단순히 반찬거리를 사는 일이 아니라 내 몸에 약을 들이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둘째, 서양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 역시 2500년 전 그리스에서 비슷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그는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된다고 말하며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의사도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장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인 김치가 잘못된 배추 때문에 오히려 장을 해치게 된다면 히포크라테스가 얼마나 통탄할 일이겠습니까? 셋째, 오늘날 최첨단 과학기술로 무장한 현대의학도 이를 증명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정밀 분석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진짜 김장용 배추는 우리 몸에 유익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함량이 월등히 높고 세포벽이 얇아 발효 과정에서 영양분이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반면 저장용 배추는 섬유질이 지나치게 굵고 질겨서 소화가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영양 흡수율도 현저히 떨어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시대는 다르고 살았던 곳도 다르고 사용한 언어도 달랐지만 그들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진리는 오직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의 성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겉모습에 속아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아무리 좋은 양념을 쓰고 정성을 들여도 결코 건강한 음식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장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식물학 박사가 아니어도 고성능 현미경이 없어도 시끄러운 시장 바닥에서 단 3초 만에 이 방수복 입은 가짜 배추를 골라내고 속이 꽉 찬 진짜 보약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99%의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서론은 거두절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절대 판별법만 머릿속에 사진을 찍듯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이제부터 돗자리 깐 도사처럼 좋은 배추를 척척 골라내실 수 있습니다. 상인들이 "어유, 이분 보통이 아니시네" 하고 깜짝 놀랄 것입니다. 첫째, 배추꼬리의 단면을 확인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증거입니다. 시장에 가시면 배추를 들어서 밑동, 그러니까 뿌리가 잘려나간 하얀 부분을 한번 뒤집어 보십시오. 여기가 마치 두부 자르듯 하얗고 매끈하게 칼로 싹둑 잘려져 있습니까? 아니면 흙이 좀 묻어 있고 울퉁불퉁하니 거칠게 툭 쳐낸 자국이 있습니까?
여기서 운명이 갈립니다. 만약 밑동이 티끌 하나 없이 하얗고 깨끗하며 매끈하다면 그것은 10중 8구 저장용 배추입니다. 왜냐하면 배추를 저온 창고에 오래 보관하면 뿌리 쪽부터 갈변하거나 썩거나 마르기 시작합니다. 상인들은 상품성을 유지하고 소비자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주기적으로 이 밑동 부분을 칼로 얇게 쳐냅니다. 마치 우리가 손톱이 자라면 깎아내듯이 말이죠. 그래서 단면이 아주 깨끗하고 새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반대로 밭에서 갓 뽑아온 싱싱한 김장용 배추는 농부님이 밭에서 나시나 칼로 툭 쳐낸 그 거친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약간의 검은 흙도 묻어 있고 뿌리 주변에 붙은 잎사귀들이 시들지 않고 생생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 시장에서 어유 이 집 배추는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흙투성이야 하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 흙이야말로 이 배추가 땅의 기운을 받고 금방 우리 곁으로 왔다는 신선함의 보증수표이자 훈장입니다. 깨끗한 밑동에 속지 마시고 투박한 흙 묻은 밑동을 찾으십시오. 둘째, 진초록색 겉잎이 붙어 있는지를 보십시오. 혹시 배추를 샀는데 겉에 있는 푸른 잎이 일명 우거지가 하나도 없고 노란 속살만 예쁘게 나와 있지 않던가요? 보기에 깔끔하고 예뻐 보인다고 덜컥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배추가 시들어서 상인들이 겉잎을 다 떼어냈거나 애초에 조직이 질긴 저장용 배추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식물학적으로 이 푸른 겉잎은 광합성을 하는 공장입니다. 햇볕을 받아 영양분을 만들고 배추 속살이 마르지 않게 감싸주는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진한 초록색 겉잎이 최소한 두세 장은 붙어 있어야 그 배추가 밭에서 건강하게 자랐고 수확한 지 얼마 안 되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초록색 잎에는 엽록소와 비타민C가 배추 속살보다 무려 2배 이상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장용 배추는 부피를 줄이고 이동을 편하게 하기 위해 이 좋은 겉잎을 다 떼어버리고 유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배추를 고르실 때는 반드시 초록색 옷을 입고 있는 녀석을 고르십시오. 그리고 이 겉잎을 억세다고 떼어버리지 마시고 따로 모아 푹 삶아서 시래기 된장국을 끓여 드십시오. 겨울철 부족하기 쉬운 식이섬유를 보충해 주어 우리 어르신들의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이보다 더 좋은 보약은 없습니다. 셋째, 속을 갈랐을 때 샛노란 개나리색이어야 합니다. 눈으로 겉만 보지 마시고 상인분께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고 배추를 반으로 딱 갈라보십시오. 요즘은 샘플로 잘라놓은 배추들이 꼭 있습니다. 그 단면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속이 희끄무레하거나 연한 미색을 띈다면 아직 맛이 덜 들었거나 품종이 다른 것입니다. 진짜 맛있는 김장 배추는 속이 눈이 부실 정도로 선명하고 진한 노란색을 띱니다. 마치 봄에 피는 개나리꽃처럼 말입니다. 이 노란색은 단순한 색깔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는 카로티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 덩어리입니다. 이 성분이 풍부해야 김치가 익으면서 톡 쏘는 시원한 맛과 깊은 감칠맛을 냅니다. 제가 확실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속잎을 조금 떼어 생으로 한번 드셔보십시오.
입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좋은 배추는 생으로 먹었을 때 아삭 하는 경쾌한 소리와 함께 물이 많고 고소하며 뒷맛에 은은한 단맛이 돕니다. 설탕을 뿌리지 않았는데도 답니다. 반면 저장용 배추는 씹으면 질기고 수분이 적어 퍽퍽하며 아무런 맛이 나지 않거나 풋내만 납니다. 여러분의 미각을 믿으십시오. 달지 않은 배추는 김치로 담가도 절대 맛있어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 궁금하시죠? 이것만 알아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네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호응이 저에게는 정말 큰 보약입니다. 좋은 배추를 골라 집으로 가져오셨다면 이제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하지만 나머지 절반의 성공은 바로 씻고 절이는 과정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십니다. 농약 걱정 때문에 식초를 콸콸 붓기도 하시고 베이킹소다를 뿌려 박박 문지르기도 하십니다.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고 물은 물대로 낭비하는데 정작 농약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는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오늘 제가 식약처가 공인한 가장 과학적이고 확실한 김장 황금 원칙 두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대로만 하시면 힘은 덜 들고 배추는 꿀맛이 됩니다. 황금 원칙 첫 번째, 농약 걱정을 완벽하게 끝내는 담금물 세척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배추를 씻을 때 흐르는 수돗물에 ip사귀를 한 장 한 장 뒤집어가며 씻으십니다. 물론 그 정성은 대단합니다만 흐르는 물은 채소의 표면에 닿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미세하게 붙어있는 농약이나 이물질을 불려서 떼어내지 못합니다. 식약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가장 효과적인 세척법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물을 받아놓고 딱 1분만 담가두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마당이나 싱크대에 큰 대야를 준비하시고 깨끗한 물을 가득 받으십시오. 그리고 배추를 통째로 혹은 반으로 갈라 물속에 푹 잠기게 하십시오. 배추가 물 위로 둥둥 뜨지 않도록 손으로 살짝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60을 세며 딱 1분만 기다리세요. 이 짧은 1분 동안 배추 잎 표면에 말라붙어 있던 잔류 농약과 미세먼지, 흙먼지들이 물에 불어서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옵니다. 1분이 지난 후 그 물속에서 배추를 손으로 서너 번 휘휘 흔들어 씻고 마지막에 흐르는 물로 한 번만 헹궈내면 농약의 90% 이상이 말끔하게 제거됩니다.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굳이 쓰지 않아도 깨끗한 맹물이면 충분합니다. 이제부터는 허리 아프게 문지르지 마시고 물의 힘을 빌리십시오. 황금 원칙 두 번째, 짜지 않고 아삭하게 만드는 10% 소금물 법칙입니다. 김장을 할 때마다 소금을 얼마나 넣어야 할지 매년 고민되시죠. 눈대중으로 대충 넣다 보면 어떨 때는 너무 짜서 쓴맛이 나고 어떨 때는 싱거워서 배추가 물러버립니다. 이제부터는 감으로 넣지 마시고 이 비율만 기억하십시오. 물 10대 소금 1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예를 들어 물이 10리터라면 소금은 1kg을 넣는 겁니다. 바가지로 계량하신다면 물을 10바가지 부으시고 같은 바가지로 소금을 한 바가지 깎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 10% 농도가 배추의 숨을 죽이면서도 너무 짜지 않게 만드는 삼투압의 마법 비율입니다. 절이는 시간은 배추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10시간에서 12시간이 적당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중간에 한번 배추 위아래를 뒤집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소금물이 골고루 스며듭니다. 다 절여졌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배추의 가장 두꺼운 하얀 줄기 부분을 잡고 뒤로 젖혀 보십시오. 툭 하고 부러지면 아직 덜 된 것이고 마치 고무줄처럼 낭창낭창하게 휘어지면 아주 잘 된 것입니다. 그때 건져내서 물기를 빼고 양념을 버무리시면 됩니다. 마지막 비법이 남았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나중에 김장하실 때 이 비율이 기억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 보관해 두세요. 그리고 내 건강을 위한 약속으로 댓글에 메모 완료, 네 글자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김장 배추를 고르는 법부터 씻고 절이는 법까지 모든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길었지요. 다시 한번 머릿속에 쏙 들어오게 핵심만 콕 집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피해야 할 것은 밑동이 하얗고 깨끗한 배추입니다. 이는 오래 저장된 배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꼭 먹어야 할 것은 뿌리에 흙이 묻어 있고 진초록 겉잎이 붙어 있으며 속을 갈랐을 때 샛노란 개나리색을 띠는 배추입니다. 이것이 밭에서 갓 나온 영양덩어리 김장 배추입니다. 셋째, 황금 원칙은 담근물 세척과 물 10대 소금 1의 비율입니다. 흐르는 물보다 받아놓은 물에 1분간 담그는 것이 농약 제거에 훨씬 탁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영상 처음에 드렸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사시는 72세 김철수 어르신 그 12십만 원어치 배추를 버리고 나서 과연 어떻게 되셨을까요? 어르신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김장 실패의 원인이 내 손맛이 아니라 배추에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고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다시 시장에 가셨습니다. 이번에는 겉모습이 번지르르하고 예쁜 배추가 아니라 흙이 묻고 겉잎이 파란 투박한 배추를 골라오셨습니다. 상인에게 이거 저장용 아니요, 속이 노란지 한번 봅시다 라고 당당하게 확인도 하셨지요. 그리고 정확히 물 10대 소금 1의 비율로 소금물을 만들어 절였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배추가 거짓말처럼 부드럽게 절여졌고 양념을 바르자마자 배추 잎 사이사이로 빨간 양념이 쏙쏙 배어들었습니다. 얼마 전 통화에서 김 어르신이 벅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올해 김장은 정말 대성공입니다. 우리 손주 녀석들이 밥상에 앉자마자 김치만 찾아요. 할아버지 김치가 최고라면서 엄지손가락을 치켜 쓰는데 제가 40년 김장 인생 중에 올해가 제일 행복합니다.
듣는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단순히 김치 하나를 성공하신 게 아니라 가족들에게 건강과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것은 어느 한 사람의 주장이 아닙니다. 400년 전 조선의 허준 선생도 동의보감에서 식약동원이라 하여 제철에 난 좋은 음식이 곧 보약이라 했고, 2000년 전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세계보건기구도 건강한 식습관이 장수를 결정한다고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건강의 열쇠는 멀리 있는 큰 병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매일 우리 어머니가 차려주시는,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이 가족을 위해 차리는 그 소박한 밥상 위에 있습니다. 배추 한 포기를 제대로 고르는 그 작은 안목과 정성이 나와 내 가족의 일년 혈관, 건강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입니다. 비싼 영양제 한 통보다 제대로 고른 배추 한 포기가 100번 낫습니다. 부디 오늘 알려드린 지혜로 올겨울 김장은 실패 없이 맛있고 건강하게 담그셔서 온 가족이 둘러앉아 행복한 밥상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개인의 구체적인 의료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 문제나 질병이 있으신 경우 반드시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시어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시되 실제 의료 결정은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과 사례는 이해를 돕기 위해 재구성된 것입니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간단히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짧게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영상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영상들 중에서 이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